바로 먹어도 돼?
먹어도 돼. 어. 뜨거운 거야.
응. 마롱이 안녕.
아, 나 괜찮아, 근데 쌩얼?
응.
누구야, 누구?
마롱 안녕.
검문이 있겠대. 귀여워.
저번에 봤잖아, 우리. 기억하지 못하지? 그럴 줄 알았어.
아니야, 기억하는 거야.
기억해? 귀여워. 귀여워. 이거 하지 마.
역시 너는 약간 오전에 봐야 말해도 돼?
뭐?
너? 말해도 돼? 굳이?
응. 상관없어.
너는 역시 오전에서, 지금 오전 아니지만 낮에 봐야 <laughs> 밝구나.
낮에 봐야 돼. <laughs> 낮에 봐야 팔팔해.
음, 귀여워.
나한테 오전이거든. 열두 시에 일어났기 때문에.
귀여워. 왜 좋을까? 그냥 자면 되는데.
맛있는데?
오.
카메라 의식함.
생존.
앉아.
아이고, 잘해.
아이고, 똑똑해.
아이, 어떡해. 테일이부터 까봐야지. 테일이 빵이야, 마동.
카메라 되게 잘 봐줘.
어, 진짜. 완전 포토제닉하다, 얘가.
내 스티커 어디 있지?
<clears throat> 어, 안 돼, 안 돼.
바로 먹으면 안 돼.
얘 핥았어.
인간 음식 먹는 거 아니야.
잘 타도 돼. 너네만 <laughs> 괜찮다면.
자, 빵.
관심 없냐고. <laughs> 무슨 빵이야? 허니 크림이래.
스티커가 중요해.
먹을래, 재원아?
음,
아, 아,
먹을 수 있어?
버드라몬.
아무래도 니네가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겠지?
버드라몬.
신기해하는 중. 나도.
아니, 나- 나도 스티커 광고 거의 안 해가지고. 야, 크림빵이야?
나도.
응, 먹어도
어,
허니 아몬드래.
돼.
어, 그래.
너나 먹자.
응, 너나 먹어.
난 이거 먹을게.
아, 허니 아몬드래. 허니 크림이래.
아니면 한 입씩 다 맛봐도 돼.
어, 마른 호떡이네.
왜?
오, 마롱 호떡이야.
어,
이거 까볼까? 마롱이야.
어, 보여드려.
보여드려.
마롱이야.
마롱.
아니, 찍고 있는 거야, 지금?
응.
헐. <clears throat>
마롱 호떡이래, 마롱아.
마롱 호떡이야, 마롱 호떡. 비닐봉지가 더 재밌어 보이는구나.
응.
그치?
어, 이야, 이야.
야! <laughs>
엔, 엔젤몬. 아싸.
귀여워, 얘.
<clears throat>
완전 잘 나오고 있는데 만족스러워.
야!
아우, 아, 이건 좀 별로. 아, 개걸로.
왜 이렇게 생겼어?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?
응, 아니, 아니, 무는 거 아니야.
왜 하지 말래?
물지 마. 누나 물지 마.
아이, 누나 물지 마. 싫어, 싫어. 물리기 싫어. 아이, 얘.
<laughs> 난 옛날에 봤던 기억이 일도 안 나는데.
얘 아프지 않아, 근데.
근데 어머님 너무 sweet하셔.
알뜰살뜰 고양이야?
아무 말 다 한다. 죄송해요.
편안해?
엄청 잘 먹는데?
힐링되지 않냐?
어. 어, 씹어 먹는다. 알았어, 빨리 줄게.
아니, 천천히 줘도 돼. 씹어 먹어도 돼.
사연, 어, 사연놀이 같은 거 하는 거구나.
어.
비비드 봉다리. 승현, 승현이한테 이거 줄까, 그냥? 여기 빵, 빵 넣어.
어, 어, 어.
야, 승현아.
응?
여기 안에 빵 넣어봐라.
어머나. 잠깐만.
그거 던져줘.
음, 던져주면 돼?
어.
와, 대박이다, 쟤. <laughs> 대박이다.
아, 어, 뭐야. 뭔가, 뭐, 내 머리 박았어.
마롱이 꺼낼 수 있어?
어, 꺼냈다.
꺼냈네.
꺼냈는데 다시 넣었어.
고양이 같지?
어, 진짜 고양이다. 여기는 좀 찾아줄까? 여기 있네. 여기 있네, 마롱아. 마롱아, 여기 있어.
던져, 재원.
슝. 마롱. 와.
던질까?
아, 친구들이랑 인사해볼래? 왜?
그래? 그럼 안녕.
하지만 지름, 말았을 때 지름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마롱이? 아니 아니 아니야. 날카로워 날카로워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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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원래 그래, 내가. 나 약간 방임하거든.
이 정도면 되나?
응.
너무 큰가?
아니?
아닌데 마롱이 큰데.
마롱이가 커가지고. 너 말아봐, 마롱아. 이 정도?
마롱 양모나이트 몰라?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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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빠!
그래 그냥 대충 만들게.
어우, 야야야야야.
응, 물지 마. 누나 무는 거 아니야. 대박 귀여운데.
응. 사무실 책상에 붙여놔야겠다.
아니, 하늘 대박이네, 진짜.
완전 뭐야 저거? <laughs> 저거 뭐야?
야, 너무 아파.
뭔 소리?
나 이거 푸려고 한다.
나는 아직도 소화가 덜 됐는데?
그래? 엄마 양배추 좀 찾아줘. 다 썼어, 오늘. 근데 그거다. 했을 것 같긴 해.
그러게.
그 먹이 장난감 같은 것도 없는데.
아 진짜? 한 거 같기도 하고.
아, 그래?
어, 근데 잘 기억은 안 나. 파란 공룡 귀엽다.
그치?
응. 말랑거려.
촉감이 얘네가 제일 좋아.
응. 귀여워.